나머지 이천만 명 이상이 전부 적자예요. 그래서 월 백오십만 원이 나오면은 생활이 안정이 됩니다. 그리고 직장을 쫓겨나더라도 부부가 삼백이 나오니까 결혼 생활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또 주택자금 이억에다가 결혼하면 일억을 주니까 삼억을 주니까 굉장히 생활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월 백오십이 적은 돈이 아닙니다. 부부 삼백만 원, 어머니 아버지가 사백사십 이렇게 나오면은 자식들의 비용이 부모님한테 덜 들어갑니다. 지금은 자식 하나를 바라보고 두 부모가 계시고 딸 하나를 바라보고 장인 장모가 있어요. 두 사람이 만나면 어머니 아버지 장인 장모 요양병원비만 사백만 원이야. 근데 두 사람이 벌어봐야 애들 교육시켜야지 부모님 부양해야지 생활이 안 돼요. 이런 구조로 계속 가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은 전부 신용불량자, 금년에 신용불량자가 한 칠백만 명이 나올 겁니다. 그럼 이렇게 나라가 위태로워 가지고 이게 되겠습니까? 이 해결책은 천재적인 지도자, 예정된 지도자, 공약으로 삼십 년간 삼상정책으로 입증이 된 사람, 내 걸 모든 정치인이 모방하고 있다는 것, 그것만 봐도 이미 미래를 꿰뚫어보고 정책을 만들었던 사람이에요. 내가 제일 주장한 게 저출산. 그것이 삼십 년 전에 미쳤다는 소리, 저 사기꾼 같은 놈 일억을 무슨 돈으로 주냐? 국민한테 왜 사기치냐? 내가 사기꾼입니까? 사기꾼은 대통령에 못 나갑니다. 그런 사람이 미래에 마치 율곡이가 십만 양병론을, 아니 평화로운 시기에 저놈이 왜 군대를 만들자고 저 미친놈이 어디 있냐, 저, 저 율곡이 저놈 미친놈이 어디 있냐, 아니 이렇게 평화로운데 무슨 일본 놈이 쳐들어와. 그렇지만 임진년에 쳐들어왔죠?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그때 저출산을 소리 높여 높일 때 저놈 사기꾼 일억을 무슨 돈으로 준다고 저렇게 사기를 치냐. 맞죠? 예.
어, 이번에는 그 현재 사회적으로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청년들 일자리 문제, 사 차 혁명에 기반으로 해서 일자리가 많이 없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. 아울러서 대기업을 비롯한 일부 중소기업까지 노조의 갈등이 계속 존재하고 있는데요. 후보께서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하시려고 하시는지요?
어, 일자리 문제를 해결할 만한 정치인은 나는 본 적이 없습니다. 어, 대한민국 국민의 빚 해결 만한 정치인도 본 적이 없어요. 제가 이번에 대통령이 되면은 국민의 빚 싹 없어지게 되죠. 그 다음에 일자리 문제 깨끗하게 정리됩니다. 어떻게 되냐? 여러분은 정규직을 고집하죠? 비정규직을 팔십 퍼센트 만들어요.
그래서 시간제를 연 오 일 근무를, 주 오 일 근무를 제가 사 일 근무로 바꾼다고 그랬죠? 근데 이걸 타임제로 합니다. 시간제로. 시간제로.